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쎈수학 고등수학 상입니다. 1182번 문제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82번입니다. 두 직선이 제1사분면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직선을 첫 번째 직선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x절편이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y절편도 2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직선입니다. 그리고 자, 요 직선을 두 번째 직선이라고 한다면, 자, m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m의 x 플러스 1 더하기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1 일 때 y가 1이 되면은 요 m 값에 상관없이 무조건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1 해서 여기 있는 이 점을 무조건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1, 4분면에서 만나려면은 이쪽 요렇게 지날 때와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날 때 요 사이를 지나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 부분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 0,2를 지날 때, 0,2를 지날 때 그러면은 m은 1이 되겠죠. 이때 m은 1이고요. 그 다음에 2,0을 지날 때, 2,0을 지날 때는 2m 플러스 m 플러스 1은 0이니까 이때 m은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이때 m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 따라서 m의 값은 요 사이 값이고 요 축에 만나는 부분은 1사분면이 아니죠. 그래서 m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고 1보다 작아야 된다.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3번입니다. 직선이 제3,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 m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도 이젠 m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m이 있는 부분은 자, 요렇게 xm 그리고 요렇게 플러스 2m 그리고 m이 없는 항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 되겠죠. 즉 x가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2면은 y는 3. 즉 이 직선은 마이너스 2,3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마이너스 2,3을 m하고 상관없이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3 요 정도 되겠네요. 마이너스 2,3. 자, 여기를 지나는데 요 3, 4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를 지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자, 요렇게 돼서 요렇게 그려지는 직선보다 이젠 요 사이 여기까지 요렇게 움직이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부분에서 요렇게 요 사이, 그리고 요쪽에서는 이제 요렇게 지나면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요 원점을 지날 때 0,0이니까 x에 0, y에 0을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m은 0이니까 m은 2분의 1일 때, 자, 원점을 지나는 요 직선일 때는 m이 2분의 1 일 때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평행할 때는 여기 마이너스 2,3을 지나는데 이때 m하고 상관없는 거죠. 그죠? 이때는 요 y축의 수직이기 때문에 y는 숫자입니다. 요 x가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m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요 사이를 지나면은 요 3, 4분면을 지나지 않아요. 만약에 요쪽으로 가게 되면은 요렇게 지나게 되는 거니까 3, 4분면을 지나게 되겠죠. 따라서 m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 그런데 여기도 3, 4분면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포함이고 마이너스 1일 때도 3, 4분면 아니니까 여기도 포함입니다. 그래서 요 범위가 되겠고, 그때 정수 m의 개수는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두 개가 되겠네요. 정답은 두 개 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4번입니다. 직선이 두 점 AB를 이은 선분 AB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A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요 직선부터 보면요. Y는 m의 x-1 플러스 1, 즉 x가 1일 때 y가 1이 나오는 거죠. m하고 상관없이 지나는 점입니다. 그래서 자, 1,1, 1,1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고요. 이때 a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그 다음에 b가 0,2, b가 0,2.
여기를 한 점하고 만나야 된대요. 그러면은 요렇게 지날 때, 그 다음에 요렇게 지날 때, 요 사이를 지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0,2를 지날 때 x가 0이면 y가 x가 0이면은 y가 2다. 그럼 마이너스 m 플러스 1이니까 m은 마이너스 1일 때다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날 때 마이너스 1,0을 지날 때는 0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m 플러스 1이니까 요때 m의 값은 2분의 1일 때다. 그래서 요 사이를 지나면 되기 때문에 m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 그런데 여기는 선분이잖아요. 선분이 지금 끝점을 지나도 이 선분을 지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점도 포함이 되더라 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1, b의 값은 2분의 1 되겠네요. A 곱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5번입니다. 직선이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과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 직선도 m에 관해서 정리를 해주면은 m의 x 플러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1이면은 y가 마이너스 1이면은 m의 값에 관계없이 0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점을 무조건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여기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러면은 요 직사각형과 만나려면은 자, 요렇게 요 점을 지날 때와 그 다음에 요 점을 지날 때, 요 사이가 되겠습니다. 요 사이. 요 사이가 되는 거니까 자, 여기가 3,1, 그 다음에 1,2 이렇게 지날 때가 되겠죠. 자, 1,2를 지날 때 그러면은 m-2 플러스 2m-1은 0이니까 요때 m의 값은 1이다. 요때 m의 값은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1을 지날 때 3,1을 지날 때는 3m-1 더하기 2m-1은 0이니까 m은 5분의 2일 때, 요때 m의 값은 5분의 2일 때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최대값은 m의 값은 이젠 만나도록 하는 거니까 5분의 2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고, 따라서 최대값은 1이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 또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6번입니다. 직선이 세 점 A, B, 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와 만나지 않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이 직선부터 보도록 할게요. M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x-5 플러스 마이너스 y 더하기 3은 0이니까 m하고 상관없이 x가 5이고 y가 3일 때 이 점은 무조건 지나는 점이 되겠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더라. 자, 그러면은 좌표 평면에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5,3 요 정도 될 거예요. 5,3. 그 다음에 A점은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B점은 4,0, 4,0. 그 다음에 C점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 삼각형 1, 마이너스 2. 여기 A점이 틀렸네요. 1, 마이너스 2 여기죠. 여기가 A점. 그래서 요 A, B, C를 지날 때, A, B, C를 지날 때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여기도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직선이 C점을 지날 때, B점을 지날 때, A점을 지날 때 어차피 요 사이에서 움직일 겁니다. 그런데 요게 더 큰지 요쪽이 더 큰지는 이제 확실하지 않으니까 대충 찍어가지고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C점이 마이너스 1,2를 지날 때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m 플러스 3은 0이니까 6m은 1, 따라서 m은 6분의 1 이렇게 되겠고요. C점을 지날 때 요 m의 값은 6분의 1, 그리고 B점 4,0을 지날 때 그러면은 4m 마이너스 5m 더하기 3은 0이니까 요때 m의 값은 3입니다. 요때 m의 값은 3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A점을 지날 때 확인 한번 해볼게요. A점을 지날 때 m 마이너스 플러스 2 마이너스 5m 플러스 3은 0이니까 m은 4분의 5, 4분의 5니까 요거보다 이젠 좀 낮춰지는 게 되겠죠. 그리고 요 사이를 지날 때 만나는 범위는 m이 6분의 1보다 크고 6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보다 작거나 같다. 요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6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요 범위에서 만난다.
인데 우리는 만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 따라서 m은 6분의 1보다 작다 또는 m은 3보다 크다. 요게 바로 만나지 않게 되는 m의 값의 범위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7번입니다. 직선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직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한다. A가 1,3일 때 꼭지점 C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직사각형이 있을 때 요 점이 A라면은 여기 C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에 대한 중점, 요 중점이 여기가 1,3이고 여기를 이제 A, B라고 둔다면은 요 중점의 좌표는 2분의 A 플러스 1, 2분의 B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 직선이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넓이를 2등분한대요. 그러면은 항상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M의 값에 관계없이 이 점을 지나는 거니까 얘는 요거 정리한 y는 m의 x 플러스 3 플러스 2, 그래서 마이너스 3,2를 지나는 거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3,2가 되면 되는 거죠. 그럼 m하고 상관없이 항상 여기 중점, 대각선의 중점을 지나는 거기 때문에 넓이가 2등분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1은 마이너스 6이고요. B 플러스 3은 4가 되고요. A는 마이너스 7이고 B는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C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7,1이다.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88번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과 점 4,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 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둘 중에 하나의 K배 해준다고 그랬어요. 그죠? 2x 더하기 y 마이너스 4 플러스 k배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는 거죠. 요 직선에서 4, 마이너스 1을 지날 때, 그러면 요 직선이 4, 마이너스 1을 지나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되겠죠. 대입을 해주니까 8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더하기 k에 8 플러스 3 더하기 4는 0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3 여기 11, 15, 15k는 0이 돼서 k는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5분의 1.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5분의 1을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2x 더하기 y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분의 1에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4는 0. 5를 곱해줄게요. 마이너스 5를 곱해줄 거예요. 마이너스 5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5y 플러스 20 더하기 2x 마이너스 3y 더하기 4는 0이 되고 마이너스 8x 그 다음에 마이너스 8y 플러스 24는 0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으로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8로 나눠주니까 x 더하기 y 마이너스 3은 0이다. 요 직선이 바로 요 직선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따라서 a는 1, b는 1이 되겠네요. 그래서 2a 더하기 b의 값은 3, 정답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요 두 직선에 연립해서 교점을 찾고 교점과 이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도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89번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과 점 1,1을 지나는 직선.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둘 중에 하나의 K배 해준다. 4x 더하기 3y 플러스 8, K배에 그 다음에 요거는 요쪽으로 넘겨서 정리하죠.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2는 0. 그런데 이제는 1,1을 지나는 거니까 대입해주면 되겠죠. 4 더하기 3 더하기 8 더하기 k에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0. 그러면은 15는 자, 여기 마이너스 3k 넘어가서 3k, k는 5가 되겠네요. 이 k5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면 4x 플러스 3y 플러스 8 플러스 5x 마이너스 10y 마이너스 10은 0, 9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2는 0 되겠네요. 그래서 요게 바로 두 직선의 교점과 1,1을 지나는 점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0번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과 점 6, 마이너스 4를 지나는 직선. 자, 또 둘 중에 하나의 K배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번엔 여기다가 K배 해줄게요. 숫자가 조금 더 쉽게 보여서. 그래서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에 K배에 x 마이너스 3y 플러스 7은 0이고요. 6, 마이너스 4 대입해주면 18 플러스 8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k에 6 플러스 12 더하기 7은 0이고요. 요게 25, 25, 그 다음에 17, 19, 25, 25k는 0. 그래서 k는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3y 마이너스 7은 0이 되고요. 2x 더하기 y 마이너스 8은 0이 된다. X축과 만나는 점, x절편이죠. Y가 0일 때 x의 값, y축과 만나는 점, x가 0일 때 y의 값 8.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 따라서 루트 뺀 거 제곱 더하기 뺀 거 제곱. 그러면은 루트 80 되겠네요. 루트 80이니까 16 곱하기 5인가요? 4루트 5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1번입니다. 두 직선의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직선. 자, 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둘 중에 하나 K배 해줄 거예요. A 플러스 4의 X, 3A 플러스 1의 Y 마이너스 2의 K배의 X 더하기 AY 플러스 1은요. 그런데 이제 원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0,0을 대입해 줄 거예요. 0 대입해주고 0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K는 0. 따라서 K의 값은 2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 2를 넣어주고 그러면은 A 플러스 4의 X 더하기 3A 플러스 1의 Y 마이너스 2에 플러스 2x 플러스 2ay 플러스 2는 0. 그러면은 a 플러스 6의 x 그 다음에 5a 플러스 1의 y는 0이 되겠고요. 그러면은 y는 5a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6x 기울기가 4분의 5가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5a 플러스 1분의 a 플러스 6이 4분의 5니까 요 마이너스는 분자 쪽에 곱해줄게요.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4는 25a 플러스 5가 되고요. 29a는 마이너스 29니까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1이다. 정답은 1번이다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2번입니다. 두 직선이 평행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알파, 수직이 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베타. 자, 그러면은 평행이 된다. 평행이 된다. K분의 K-2와 마이너스 1분의 3과 그 다음에 3분의 마이너스 1. 평행이니까 평행이니까 x의 계수 요거 같아야 되는 거죠. 그죠? 얘는 달라야 되는 거고요. 다른 거 우선 보이죠? 그래서 곱해주면은 k-2는 마이너스 3k, 4k는 2가 되니까 이때 k는 2분의 1. 따라서 알파는 2분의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직은 얘랑 얘랑 곱한 k의 k-2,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한 마이너스 3, 두 개 더해줘서 0이 되면 된다. 요거였었죠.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은 0이다. K 마이너스 3, k 플러스 1은 0이니까 따라서 k는 3 또는 마이너스 1이다. 근데 요 k의 값이 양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탈락이고 따라서 베타는 3이다. 따라서 알파 베타의 값은 2분의 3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평행일 때 a분의 a', b분의 b' 같고 c분의 c' 얘는 다른 값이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평행. 그 다음에 수직일 때는 AA prime 더하기 BB prime이 0이 된다. 요거 이용하는 거였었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3번입니다. 점 1,2를 지나는 직선이 여기랑 수직이다. A 빼기 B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A는 수직이니까 기울기 곱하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b인데 요 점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대입해주면 2는 마이너스 2 더하기 b, 따라서 b는 4가 되겠습니다. A 빼기 b는 마이너스 6, 정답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우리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4번입니다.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만나지 않는다, 평행한다는 얘기죠. 만나지 않는다, 평행한다. 그러니까 b분의 a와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은 같은데 a분의 b는 달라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b니까 b는 3a 이렇게 되겠네요. B는 3a. 자, 대입해주면은 3ax 더하기 ay는 0이고요. Ay는 마이너스 3ax니까 y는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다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되셨으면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5번입니다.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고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는 1,-2이다. 이때 상수 A, B, C에 대하여 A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우선은 수직이다. 수직이니까 3B. 그 다음에 플러스 AC. 자, 요 값이 이제 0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교점의 좌표니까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 거죠. 자, 대입해주면은 3-2a 플러스 1은 0이다. 그 다음에 b-2c-8은 0이다. 그러면은 2a는 4가 되니까 a는 2가 됐고요. 그 다음에 b-2c는 8이다. A가 2니까요. 3b 플러스 2c는 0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2c는 3b다. 여기 마이너스 2c가 요 3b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4b는 8이 되는 거고 b는 2가 된다. B가 2가 되면은 6은 마이너스 2c. 그래서 c는 마이너스 3이다. 여기까지 되겠네요. 따라서 a 더하기 b 빼기 c는 2 더하기 2 빼기 마이너스 3. 그래서 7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96번입니다. 직선이 이 직선과 수직이다. 그러면은 써볼까요? 1 곱하기 2, 그 다음에 a 곱하기 마이너스 b. 요 값이 이제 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이 요 직선 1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더하기 3분의 a는 같다. 이거죠. 그러면은 a는 마이너스 b 더하기 3이니까 a 더하기 b는 3이래. 그리고 ab는 2가 된다. 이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곱셈 공식 변형이네요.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더하기 b. 그래서 3의 세제곱 마이너스 9, 2, 18. 그래서 정답은 9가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자, 우선은 시간이 30분이 거의 다 돼가네요. 자, 우선 여기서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다음 영상에서 1197번부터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